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인 양궁선수 최남희입니다. 오늘 이렇게 국가대표 선수들을 위해서 스텝 바이 스텝 영화를 상영을 해주셨는데요.
중간 장애인들이 좀 힘들고 그 기간을 이겨낸다 그런 게 참 힘들다 그런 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잘 만든 영화를 많은 생각과 많은 느낌으로 잘 봤습니다.
보면 볼수록 저 너무 이제 제가 다쳤던 때랑 너무 똑같더라고요. 그런 걸 너무 사실적으로 너무 잘 표현한 영화 같아요. 이런 삶도 있다, 이런 거는 잘 표현된 것 같아서 한 번씩은 꼭 봤으면 좋겠어요.
주인공이 장애를 입어서 극복하는 과정에 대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장애를 입어서 극복하는 그런 장애인들 모습과 약간 대조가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명을 받았어요. 장애를 입고 나서 본인의 장애를 음, 생각을 하고 다시 본인의 분야에 대해서 돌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어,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존경스럽더라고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이
영화 스텝 바이 스텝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스텝 바이 스텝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스텝 바이 스텝 화이팅!
Qu'est-ce qu'on passe comme temps à rien branler ici?
Règle numéro un, la patience, mon pote.
Faut que tu commences à penser comme un handicapé. On va se revoir dehors.
Si t'as envie.
Faut changer d'espoir, quoi.
En même temps, quand t'es en centre, faut vite trouver une occupation, sinon t'es dans la merde.
T'es tout petit, toi. <laughs>